아스트로의 엠비티아이 궁합을 알아보고자 한다. 그 전에 우선 내 이름을 아스트로 멤버인 척 적어준다. 왜냐하면 나는 나를 매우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부분 내 중심으로 아니다. 일단 암튼 냅다 나부터 적고 본다. 일단 난 적었고 다음은 멤버 순서대로 적어볼 거다. 우리 막내 명준이를 적고 우리 명준이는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니까 이렇게 적어주고 역시 잘 맞네. 기분이 좋다. 다음은 우리 찔리다 진우를 적어보자. 진우도 명준이랑 같은 이엔에프피니까 같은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? 역시 잘 맞네. 다음으론 우리 셋째 동민이를 적어보자. 먼저 은우라고 적고 은우 엠비티아이는 I, N, T, J 였나? 잠깐, 은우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아무래도 나무위키를 다시 찾아봐야겠다. 맞다. 은우는 은우랑 동민이 두 개랬지? 어쨌든 다시 해봤다. 우선 멤버인 척하는 나와의 관계부터 보면 대부분 다 잘 맞는다. 특히 은우랑. 근데 라키랑은 왜지? 다음은 명준이랑 멤버들과의 관계를 보자. 대부분 다 좋다. 특히 은우랑. 근데 라키랑은 왜지? 다음은 진우를 살펴보자. 아무래도 명준이랑 같으니깐 결과도 같다. 다음은 동민이를 살펴보자. 동민이 은우랑 동민이 두 개가 다르지만 활동명이 은우라서 은우의 엠비티아이로 세팅했다. 은우는 전반적으로 아주 아주 좋다. 아무래도 매우 몹시 활동명을 잘 지은 듯하다. 근데 라키랑은 왜지? 다음은 비니를 살펴보자. 비니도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다. 근데 자꾸 라키랑은 왜지? 다음은 막둥이 사나 차례다. 전반적으로 좋은 편인 사나. 아무래도 차동은 괜히 나온 게 아닌가 보다. 다음은 마키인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다. 동민이는 엠비티아이가 두 개라서 슬쩍 동민이 버전도 추가해보았다. 일단 나부터. 난 아주 마음에 드는 결과지만 내가 왜 아로하인지 알겠지만 아무도 관심이 없을 것 같아서 넘어가겠다. 다음은 명준이 동민이 버전. 명준이랑 동민이는 왜 아들과 아버지인지 알겠다. 다음은 진우 동민이 버전. 아스트로 형라인은 두루두루 좋은 편 같다. 근데 자꾸 라키만 왜지? 이번에는 은우와 동민이 버전이다. 동민이는 본캐와 부캐마저 사이가 좋다. 아무래도 은우는 사회화된 부캐 같다. 다음은 비니와 동민이 버전. 비니는 역시 두루두루 잘 맞는다.
그리고 비니는 은우랑도 잘 맞지만 친구인 동민이일 때가 더더더 잘 맞나 보다. 다음은 사사랑 동민이 버전. 예상했다시피 다 잘 맞네. 이젠 동민이 시점에서 멤버들과의 관계성이다. 오, 진짜 본캐도 두루두루 좋네. 근데 정말 놀라운 점은 이거다. 라키랑 보통이 나왔다. 파국이 아니네? 이래서 라키가 차프인가? 아니, 사실 동프인 거다. 이미 다 알겠지만 라키 시점으로 다시 보자. 온통 빨간데 맙소사. 내가 사실 엠비티아이는 과학이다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다. 이거 보면 내가 나름 분석을 해보았는데 라키가 혼자 S다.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다. S랑 T 차이는 현실과 상상 차이였나? 암튼 결론 그냥 재미로만 보자. 전 세계 인구가 몇인데 열 몇 가지 유형에 다 들어가겠어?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애들아, 내가 진짜 애정한다고.